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에 사는 주윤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첫 컴퓨터 교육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우선 이 아이들 대상 아이들이 한국으로 치면 어, 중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사이의 아이들을 어, 가르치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에티오피아는 학교가 어, 일주일에 세 번, 이렇게 세 번만 가는 상황인데 어, 그러다 보니까 두 그룹이 나눠진 거예요. 어, 일주일에 두 번 교육을 해주기로 했는데 어, 두 번 모두 다 같은 그룹을 교육해주는 게 아니고 일주일에 어, 한 그룹, 그러니까 목요일은 첫 번째 그룹, 이제 금요일은 두 번째 그룹 이렇게 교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 가장 컴퓨터 교육이 어, 우선순위가 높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어, 일단은 어, 수업당 최대 열네 명 아이들까지만 받기로 했어요. 그럼 어쨌든 두 번 교육을 하면, 일주일에 두 번 하면 스물여덟 명 친구들까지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일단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처음 수업을 해보니까 잘 따라오는 친구도 있고 아직 어색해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되게 집중해서 굉장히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는 걸 봤고요. 근데 아직 많은 것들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컴퓨터 자체에 대해서 어, 많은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뭐 한편으로는 어, 내가 좀 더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많아서 괜찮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들었어요. 그 제 옆에서 이제 통역을 도와준 할렐루야라는 친구가 말하길, 보통 저 나이 때면 사립학교를 다닌 친구들이라면 어, 기본적인 컴퓨터 사용법은 모두 알고 있을 텐데 그 아이들보다는 확실히 어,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본인이 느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 동의, 동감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기초적인 것들을 기준으로 교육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이제 교육 진행하기 전에 이 나라 그, 그걸 뭐, 이걸 뭐라고 비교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한국으로 치면 그 문서 등록 사무소 같은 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공증센터구나. 공증센터. 계약서, 그러니까 뭐 임대차 계약서 이런 거 썼을 때, 에, 정부가 이 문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공증을 해주는 그런, 어, 그런 사무소가 있어요. 정부가 운영하는. 그래서 그 근처에 가면, 어, 그런 서류 양식들을 가지고서 그 손님이 오면 그 양식에 맞춰가지고, 어, 손님의 이름과 뭐라 뭐 정보에 맞춰가지고 입력해서 출력해서 이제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조그만 그런 프린터 출력 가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컴퓨터를 어, 배우고자 하는 지금 이 친구들에게 굉장히 직접적으로 그 현실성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방금 얘기 설명한 그렇게 양식들을 가지고서 빠르게 타이핑을 쳐서 고객이 원하는 양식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 이렇게 그렇게 한번 출력을 이제 해주면, 문서를 만들어서 출력을 해주면 건당 약 얼마냐? 약, 약 이천 원 정도 되는 금액을 받아요. 그러면 이런 데에 직원으로 들어가던가 아니면 이제 삼삼오오 이렇게 두세 명이 팀을 짜서 조그만 사무실을 내서 본인들이 운영을 하던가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면 어, 굉장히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한 달에 그래도 한 십오만 원 이상 정도의 어, 매출은 낼 수 있는 어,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교육을 해주려고 해요. 어, 다른 거 없어요. 일단은 그 타자를 제대로 된 타법으로 치는 방법, 그리고 타자를 속도를 높여서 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진행을 했던 거는 컴퓨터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하고, 그리고 오피스 설치하는 거, 그리고 설치해서 워드를 실행해서 어, 현지어로 어, 글을 입력하는 방법, 아 그리고 현지어를 윈도우에 어떻게 추가하는지를 하는 방법까지 다 교육을 해가지고 잘 따라왔어요. 약 두 시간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도 대체적으로 다 잘 따라와서, 열의를 갖고 따라와서 나름 되게 저는 굉장히 의미 있게 그 첫 수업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아이들 말고도 어 지금 선생님 중에 한 명이 <laughs> 수업에 참여를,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이란다. 그 여기 근무하는 공무원 중에 한 분이 똑같이 수업에 참여를 하더라고요. 본인도 듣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분도 학생처럼 앉아가지고 수업을 같이 들었습니다. 우선 이제 매주 목요일, 금요일 오후 두 시경 정도에 어, 매 교육당 두 시간 정도 교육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삼 개월 코스를 일단은 잡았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열의가 있는 걸 보고 나니까 저도 이제 공약을 좀 하나 했거든요. 삼 개월 뒤에 너희들이 이제 수업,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그 타자 치는 거 올바른 타법으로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타자를 치는 거를 시험을 볼 거고, 그 시험에서 일 등을 하는 친구는 스마트폰 선물을 하나 해주기로 했어요. 다들 동기부여 정도는 필요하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듣는다 하더라도 동기부여 없이는 사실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동기부여를 좀 주고자 그런 공약을 내걸었고요. 그리고 또 조건 내건 게 제가 진행하는 수업에 팔십 퍼센트 이상 참석을 해야 그 시험에 참가할 수 있고, 그 시험에서 일 등을 하면 스마트폰 선물을 주겠다. 이렇게 삼 개월 뒤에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들 이렇게 눈빛이 초롱초롱해지면서 그래도 스마트폰 갖고 싶다라는 그 불굴의 의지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아, 왜 일 등만 있냐고 이, 삼 등도 좀 넣어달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아무튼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나름 수업은 잘 진행됐고요. 다들 만족해하는 눈빛이었고, 어, 내일은 일단 제가 두바이를 가기로 했어요. 그 집에 이제 식료품이 많이 떨어졌기도 했고 보니까 두바이에 한국 식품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식품 구매할 겸 그리고 또 가는 김에 겸사겸사 뭐 좀 구매해달라고 대신 부탁받은 물건도 있기도 하고요. 이게 보따리 장사 같은 거네요. <laughs> 그런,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어, 가게 됐습니다. 두바이 가서도 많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상 끝!